이천이십오 현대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올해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중형 SUV 중 하나입니다. 튼튼하고 각진 외관 디자인, 첨단 하이브리드 기술, 넓은 실내 공간과 프리미엄 감성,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모두 갖추며 많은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차량의 디자인, 실내 구성, 주행 성능, 연비, 편의 기능, 가격, 그리고 실제로 구매할 가치가 있는지까지 하나씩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디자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형 싼타페는 이전 모델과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직선형의 박시한 실루엣, H자형 엘이디 헤드라이트, 넓고 각진 그릴, 강화된 펜더 라인이 마치 오프로더 SUV 같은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앞범퍼 하단에는 견고한 skid plate 디자인이 적용돼 있고, 보닛 위의 캐릭터 라인은 강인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각진 휠 아치, 두꺼운 차체 cladding, 블랙 roof rail, 수평으로 길게 뻗은 roof line이 어우러져 실용성과 터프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뒤쪽은 H자 형태의 tail lamp와 직각에 가까운 tailgate가 적용돼 적재 공간의 활용성과 시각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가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의 곡면 유리 패널로 이어져 고급스러운 파노라마형 디스플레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레자와 소프트 터치 재질, matte wood, 메탈릭 포인트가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고, 버튼과 다이얼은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조작감이 매우 좋습니다. 운전대는 미니멀한 디자인의 멀티 기능 버튼이 적용되어 있고, 시트는 가죽 옵션 선택 시 통풍, 열선 기능과 함께 촘촘한 스티치 디테일이 더해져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어울리는 분위기를 냅니다. 이 차량은 오 인승과 칠 인승 두 가지 구성이 가능하며 이 열은 벤치 시트 또는 독립식 캡틴 시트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삼 열은 어린이나 단거리 이동 시 성인이 앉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가족용으로 충분히 실용적입니다. 트렁크 공간은 삼 열을 세웠을 때도 기본 수납이 가능하며 삼 열을 접으면 평평하고 넓은 적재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이 열까지 접을 경우 차박이나 캠핑, 자전거, 침구류 등을 싣기에 충분한 공간이 확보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를 선택하면 실내가 훨씬 밝고 개방감 있게 느껴지며 장거리 여행 시 탑승자들에게 쾌적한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본격적으로 성능과 powertrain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일, 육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의 전기모터와 리튬이온 배터리팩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시스템 총 출력은 약 이백이십육 마력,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 엠이 토크를 발휘하며 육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구동됩니다. 이 조합은 단순히 연비만 좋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도심에선 전기모터의 즉각적인 반응으로 경쾌하게 움직이고 고속 주행에서는 터보 엔진이 힘있게 가속을 도와줘 답답함 없이 달릴 수 있습니다. 전기 구동과 엔진 구동의 전환은 매우 부드럽고 조용하여 운전자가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중요한 연비는 복합 기준 약 일사삼육 엠피지 정도로 예상되며 전륜 또는 사륜 구동에 따라 수치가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저속 구간에서 전기모터만으로 움직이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연료 소비를 크게 줄일 수 있고 회생제동 시스템을 통해 감속 시 배터리를 자동으로 충전하기 때문에 별도의 충전기나 플러그인이 필요 없습니다. 이 차는 운전만 해도 스스로 충전하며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주행 감각은 편안함과 안정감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잔진동을 잘 흡수하면서도 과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세팅되어 있어 가족용 에스유브이에 딱 맞습니다. 조향은 가볍지만 정확하고 주차나 저속 회전 시에도 부담 없이 움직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안정적으로 차선을 유지해주며 에이더블유디 선택 시 눈길이나 빗길, 비포장도로에서 더 뛰어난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실내 정숙성도 인상적인 부분으로 두꺼운 차음 유리와 흡음재 덕분에 풍절음과 노면 소음을 잘 억제합니다. 기술과 편의 사양도 상당히 풍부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 연결을 지원하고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 정보를 반영하며 계기판에도 지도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충전 시스템도 뛰어난데 운전석과 조수석에 각각 독립된 무선 충전 패드가 있어 두 사람이 동시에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과 이 열에는 유에스비-C 포트가 있고 이이공 브이 콘센트도 제공되어 노트북이나 소형 전자제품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은 이 열 및 삼 열 독립 온도 조절이 가능한 옵션도 제공됩니다. 안전사양은 현대차답게 기본부터 풍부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등이 기본 적용되며 상위 트림에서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blind spot view 모니터 등이 추가됩니다. 방향지시 등을 켜면 계기판 화면에 실시간으로 후측방 영상이 표시되어 차선 변경을 더욱 안전하게 도와줍니다. 뒷좌석 승객 알림 기능도 있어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경우 유용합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싼타페 하이브리드의 시작 가격은 미국 기준 약 사만 달러 초반에서 시작하며 풀 옵션 및 에이더블유디 적용 시 약 사만 팔천 달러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인 토요타 하이랜더 하이브리드, 혼다 파일럿, 기아 소렌토 하이브리드와 비교하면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은 가격대에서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첨단 기능을 제공합니다. 프리미엄 브랜드인 렉서스나 볼보와 직접 경쟁하는 건 아니지만 실제 품질과 만족감은 그에 가까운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현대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디자인, 공간, 기술, 효율성, 안전성, 가격 모두에서 균형이 훌륭한 차량입니다. 가족 단위 이동, 출퇴근, 주말 여행, 가벼운 오프로드 등 어떤 목적에도 잘 어울립니다. 실내는 고급스럽고 실용적이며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조용하고 경제적입니다. 무엇보다 이전보다 훨씬 대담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변하면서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만약 스타일리시하고 효율적이며 기능적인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오 현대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분명 고려해볼 가치가 있는 선택입니다. 타협 없이 많은 요소를 잘 조합한 현재 시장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하이브리드 패밀리 SUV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